아, 근데 제가 진짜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이거 찐막할게요. 이 정도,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죠? 이기든 지든 이거 찐막할, 찐막하겠습니다. 음, 너무 피곤해.
안두인 그 상대는 가로.
그래서 얼추 어 올렸잖아. 거의 했잖아요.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오십, 오십구 등이면 오십 등이나 마찬가지지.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민방위 갔다 와서 피곤하냐고요? 민방위는 아니에요. 저 아직 그렇게까지 아저씨는 아닙니다. 예비군 육 년 차기는 한데 그래도 아직 민방위는 아니야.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천천히. 상대가 폭전이 아니길 기도하는 게, 음, 기도만 하면 돼요. 초반에는, 초반에 할 게 별로 없거든요. 초반에는 기도하면 돼요. 상대가 폭전이 아니길. 그냥 박밀전 사면 승산이 있냐고요? 제 방송을 별로 안 보신, 제 방송 별로 안 보셨죠? 박밀이면은 저 박밀한테 진 적은 거의 없어요. 진 적이 있기는 한데 거의 없습니다. 그 정도로 유리해요. 저 몇 년생이냐고요? 저 구십일 년생이요. 구십일 년생.
음, 글쎄.
지금 저한테 필요한 카드는 그러니까 드로우 카드, 가젯잔이나 광기 아니면 고수사, 그 정도. 변신 빨리 하면 다 없다고? 근데 그것도 아니야. 어, 광기. 그 열두 시, 그러니까 저, 저를 상대하는 전사들은 웬만하면 칠 턴에 박사분 변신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래도 웬만하면 이겼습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회장들 좋아하냐?
자, 소소하게 삼 드로우 볼게요. 어, 치마 또 붙은 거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지금 손패가 열 장이거든요. 손패가 열 장이어가지고 카드 하나를 내야 되는데 북녘골을 그냥, 아, 내기는 좀 아깝긴 한데.
음... 어차피 노미는 안 탄다는 마인드 한번 더 할까? 지금 교령은 두 개 다 있어가지고 진짜 노미만 안 타면 되거든요.
괜찮을까?
음... 그냥 북녘골 낼게요.
다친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다른 거 주문을 털어도 되긴 했어. 침묵을 털거나 라줄의 계략을 털어도 되는데 라줄의 계략은 지금 숙성이 육, 육까지 숙성이 돼가지고 너무 아깝기도 하고, 전사가 근데 그러니까 저렇게 하려면은 저것도 그러니까 폭탄 전사한테는 굳이 저렇게 안 해도 불리해요. 음, 폭탄 전사 할 때는 전사가 굳이 저렇게 하지 않아도 불리하고, 이제 아까도 폭탄 전사 만났을 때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전사가 폭탄 전사는 그냥 박밀에 비해서 뭐 드로우 카드나 그런 게 좀 부족해. 그러니까 패를 많이 가지고 있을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그냥 삼 턴에 뭐 내고 사 턴에 뭐 내고 오 턴에 뭐 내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아서 손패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 폭탄 전사하고 하다 보면은. 그래서 난투를 배제하고 그냥 무덤괴수 빨리 내서 게임 끝내는, 그러니까 팔 턴에 렌치 들고 구 턴에 뭐 코끼리 코끼리 저거 하려면은 그게 손에 다 있어야 되는데 그게 다 있다는 보장도 없죠. 그걸 다 가지고 있다는 보장도 없고. 근데 이제 이 덱의 승리 플랜이 특히 전사 상대할 때 카드를 다 뽑고
성문을 지켜라!
그 다음에 노미를 내는 건데 상대가 패가 조금만 잘 풀려도 이기기가 힘들어요. 고수사.
빛의 이름으로.
수액의 고수사 할게요.
고통이 나를.
지금도 이제 상대가 억지로 출전의 길 같은 거 또 돌리면은 손패가 두 장이 탑니다. 두 장 받고 두 장이 타는데 키카드가 지금 교령이 제일, 교령과 노미가 키카드인데 교령 두 개가 다 들어와 있으니까 타는 걸 그렇게 무서워하지 않을게요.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광기. 어, 아주 좋아. 어, 말 잘 듣는데?
불장난 좋아하냐?
내가 주문 세 번을 더 돌릴 수 있을라나? 하나. 잡고 가는 게 안전하기는 한데 잡고 갑시다. 안전하게 갈게요.
어, 아주 좋아요. 이게 지금 딱 이기는 흐름대로 가고 있어요. 드로우 잘 보면서 상대 필드도 압박해줄 수 있는 무덤괴수도 빨리 낼 수 있고 가젯잔도 붙어줬고, 다음 턴에 쫙 땡기면 됩니다. 요거 주문 다 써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음 턴에 주문 네 개 쓸 수 있거든요. 네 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영코 주문도 두 개 더 들어있고. 마나 저장소 출전의 길로 막을 수 있냐고요? 음, 네, 그걸로 막, 그걸로도 막고, 그걸로도 막혀. 그 이 코 이 삼 피해 입었을 때 그 주문 공격 이 올려주는 애, 그걸로도 막힙니다. 그거 쓰는 애도 실제로 한번 만나봤어요. <laughs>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번에 패 다 땡길 거거든요. 음, 다섯 장.
고통, 그래, 그래.
카드가 거의 없어요. 빨리 선택해야 하는데.
막장에 가해짠이거든요. 여기 덱 tracker 상에는 실성 가해짠으로 보이는데 저는 실성은 안 씁니다. 이 덱에는, 이 덱에는 안 쓰고 있어요. 이 버전에는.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그러니까 전사가 지금 변신도 했고 방어도도 꽤 높죠. 십오. 방어도도 꽤 높고. 음, 그냥 오메가를 쓰네. 근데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정도면은.
카드가 없어요.
오, 상대 일부러 정리 안 해주죠. 지금 노미, 노미 냈을 때 최대한 못 깔, 못, 못 깔게 하려고. 자, 죽이면 돼요. 침묵을 여기다 쓰고 탈진데미지 조금 들어오긴 합니다.
뭔가 반짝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근데 어차피 전사하고 할 때 탈진 데미지로 죽는 경우 거의 없어요. 일단 첫 번째 난투 빠졌고, 이러고 방어도는 쌌겠죠? 영능 방어도 짜, 방어도 나왔으니까 방어도 쌓고 그 다음에 남는 삼마나로 뭐 어떤 플레이를 하겠죠. 한번 맞아줄 수 있어요. 이거는 오메가 그걸로 뽑은, 뽑은 겁니다.
카드가 없어요.
아, 근데 탈진 데미지 조금 아픈데 이거 삼 대 아닌가 이번에?
뭔가 반짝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상대가 난투가 무조건 다 있다는 보장도 없어요. 아직 열두 장이나 남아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사제가 이거 이렇게 노미 플레이를 할 때 전사가 보통 한 열 장 정도 나-, 남아있어요. 이번엔 제가 조금 빨랐죠? 한 두 턴 정도 더 빨라가지고 상대가 열두 장 정도 남아있는데, 음, 난투가 꼭 손에 두 장 다 있다는 보장도 없고, 있어도 다음 노미를 못 막아요. 있어도. 그러니까 물론 방어도가 지금 좀 있어서 한번 맞으면서 버틸 수는 있습니다.
계획이 필요하겠는데.
하나만 잡아도. 오케이, 난투. 이러고 뭐 오메가 그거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막여. 아, 방어도? 아, 잠깐만요. 방어도는 좀 기분 나쁜데.
그만, 놀 시간이다. 반짝한 냄새가 나지 않나요?
아, 탈진 데미지 조금씩 아프거든요? 조금씩 아픈데. 아, 이거 방어도가 왜 이렇게 자꾸 나와?
그렇다면
일단 상대 난투는 다 썼고 이제는 상대 난투 없이 이걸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그 오메가 섬멸기인가? 오메가 섬멸기 두 개 있으면은 그럼 막히죠. 오메가 섬멸기 두 개에다가 영능이면 막히는 거고, 하나면은 괜찮아요.
주인공은 법이지.
하나면.
한잔하지, 친.
이 소리 정말 듣기 좋다니까.
아, 막히는 분위기인데. 방어도가 너무 잘 나왔어. 일단 저는 다 명치 칠 거예요. 음, 다 명치 쳐야 돼. 다 명치 쳐야 되고, 바나나는 하나씩 나눠 바르자. 어차피 상대가 다음 턴에 그거 하면서 음, 잡을 거니까 하나씩 나눠서 바를게요. 하나씩 나눠서 바르고, 다음 탈진은 육 댐이거든요. 그럼 피가 구. 피가 구. 다 명치 칠게요. 그러니까 지금 참가를 쓸 건데, 지금 참가를 쓸 건데 쓰지 말까? 라줄의 계략을 쓴다. 아니야. 그러니까 명, 얘는 명치 칠 거야. 얘는 명치 칠 거고 라줄의 계략을 여기다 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참가는 쓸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어, 그러니까 어차피 한 턴 싸움이어가지고.
그건 필요 없는 거겠지? 너 좀 잘하네.
강산. 이거 실성인 줄 알고 쓴 것 같은데 아쉽게도 나는 실성을 안 씁니다. 실성 안 쓰는 사제덱 만나보기 어렵지.
망했네.
이거는 상대가 확신을 가지고, 왜냐면은 실성 안 쓰는 사람 없어요.